예, 이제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두 번째 강의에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했던 얘기가, 어, 한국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교파 중심의 주류 선교사들이었기 때문에 선교를 어, 주로 삼각형 형태로 전인적이고 총체적으로 진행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를 좀 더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은 일단 크게 세 부류로 일단 직업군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도표를 첫 번째에 있는 왼쪽을 좀 보시면 트라이앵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각형인 건데요. 전도를 담당하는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대체로 목사인 경우들이 많고, 물론 목사가 아닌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나중에는 거의 다 목사가 됩니다. 그래서 전도를 담당하는 선교사들은 목사이고, 또 이 목사가 전도를 통해서 세우는 소위 이제 기관이 있겠죠. 그 기관은 이제 우리가 교회라고 이제 부르는 기관이 되겠죠. 처음엔 이제 기도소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됐다가 나중에 이제 교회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의료를 담당하는, 그러니까 전도를 담당하는 사람이 목사라고 한다면 이제 의료를 담당하는 사람은 이제 의사일 겁니다. 그래서 그 의사인 선교사가 이제 의사란 직업을 가지고 의료 선교사로 한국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면 처음에는 뭐 진료소, 작은 형태의 어떤 간이 진료소 또는 뭐 시약소, 약을 주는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제 재정적으로 좀 넉넉해지고 또 많은 후원을 받게 되면 주로 병원을 세우게 되는 형태로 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처음에 이제 교육 선교사라는 이름을 갖게 되는 건데, 아, 교육 선교사라는 이름은 처음부터 교육 선교사가 처음부터 들어오게 되는 사례는 많지는 않습니다. 한국 사례를 본다면요. 일단 예를 들면 이제 처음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어떤 특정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특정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처음 들은 사람들의 자녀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을 데려다가 처음에는 일종의 이제 주일학교 형태의 교육을 실시를 하다가 아이들이 점점 모여들게 되면 이제 그 아이들을 위해서 일종의 이제 초등교육 같은 것들을 실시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런 종류의 초등교육 전도에는 딱히 교육 선교사라고 하는 전문자, 전문적인 영역을 담당하는 이제 전문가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것이 학교 형태로 재편이 되고 또 이제 실제로 이제 학교로 이제 형성이 되려면 아, 교육을 전담한 소위 선교사들이 따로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제 아, 교육 선교사로 이제 들어와서 처음 이제 주로 한 십여 년 정도 지나고 나면, 선교사들이 이제 학교를 세우고 난 이후에요. 한 십여 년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좀 더 전문적인 어떤 교육의 필요를 위해서 아예 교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선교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미국에서 교육학을 전공했거나 교육대학원을 졸업하신 분들, 아니면 한국에서 이미 선교를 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안식년 과정 중에서 미국에 가서 이제 교육학 대학원 들어가서 이제 주로 콜롬비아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콜롬비아 대학원 같은 데 가서 이제 학위를 받아와서 아예, 아예 전문적으로 이제 교사가 되어서 학교를 운영하는 교장 역할을 맡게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주로 삼각형 형태의 이제, 어, 구조가 이루어지게 되고, 역할로서는 이제 그래서 목사와 의사, 교사, 그 다음에 이제, 어, 하는 어떤 그 사역의 영역으로는 이제 전도와 의료와 교육인 것이고, 세워지는 건물 조직으로는 이제 교회와 병원, 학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소위 대부분의 이제 교파 중심의 주류 선교사들이 하는 일인데, 근데 이제 한국 같은 사회에서는 특히 이제, 어, 여성의 어떤 사회적 지위가, 어, 남성과 같지 않다거나, 또는 이제 남성으로 온 선교사가 여성의 사역을 뭐 담당할 수 없다거나, 그러니까 서로 이제 남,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는 어떤 그런 사회적인 구조, 뭐 유교, 불교, 뭐 힌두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지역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들의 경우에는 여성 선교를 위한 독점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여성 선교사가 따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남성 선교사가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남성 선교사가 교육을 할 수도 없고, 특히 이제 남성 선교사, 의사, 의사 선교사가 치료할 수 없는, 몸을 만지면 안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선교사들의 경우에는 여성을, 여성 전담인 거죠. 여성 전담 의사, 여성 전담 교사, 그래서 여학교를 위한 여성 전담 사역자 이런 것들이 따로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말하자면 확장 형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맨 위에 세 개의, 세 개의 꼭지에는 전도, 목사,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의료, 의사, 병원이 있고, 그 다음에 교육, 교사, 학교 이렇게 있는 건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을 위한 사역이 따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여성을 위해서 따로 사역하는 여성 사역 선교사들이 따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성을 전담하면서 여학교와 여성의원 이렇게 이제 따로 있는 것이고, 그럼 여자 교회는 따로 없는 거냐? 그러니까 이제 교회와 병원과 학교가 세 가지가 새로, 세 개, 세 개의 형태라고 한다면 교회는 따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거는 이제 근데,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별을 초월해서 모두가 다 연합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를 따로 운영할 수는 없고, 더군다나 이제 목사 안수를 주지 않는 이제 그 시기의 상황에서는 지금도 이제 많은 교회들이 그러지만 특히 이제 그 시기에는 전 세계에 있는 어떤 교회도 이제 여성들한테 안수를 주진 않았기 때문에 여성 사역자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따로 세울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여성과 남성을 구별하는 형태로 이제 교회 안에서 예를 들면 이제 중간에 천막을 치거나 또는 이제 어, 그 이렇게 그 천을 들여가지고 남녀 좌석을 구별을 한다거나, 또는 이제 건물 자체를 아예 기역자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한쪽 출입구와 다른 쪽 출입구를 따로 만들어서 이제 남성과 여성을 분리한 형태의 예배 공동체를 이제 같은 예배를 드리지만 어떤 예배를 드리는 공간을 분리하는 그 정도가 이제 차이가 있을 것이고, 근데 그 이외의 것들, 그러니까 이제 학교와 여성의 경우에는 아예 따로 이제 이것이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또 좀 독특한 영역이 있는 건데, 이제 문서 편집자 출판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또 특히 왜 중요하냐면, 이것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교파 중심의 주류 선교사들이 하는 역할이지만 특히 개신교한테 중요한 거죠. 예를 들면 개신교는 이제 십육 세기 당시에 종교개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로 이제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하는 원리 하나를 이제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오직 성경주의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교황이라든지 뭐 주교라든지 사제에 의존하지 않고 모든 신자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일종의 영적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중요한 원리가 되겠죠. 근데 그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이제 성경도 스스로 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종교개혁과 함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루터 같은 경우에 이제 라틴어로 된 불가타 성경 대신에 헬라 히브리어로부터 직접 이제 독일어 성경을 번역해서 루터 성경을 만들어내고, 모든 선교사들이 했던 것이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어, 종교개혁자들이 자기의 모국어로 성경을 번역을 해서 현지인들한테 읽도록 했던 것처럼, 개신교 선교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어디에 가든지 현지어로 된 성경을 가장 먼저 번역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이제 가장 처음 선교사였던 로버트 모리슨이 선교를 시작하자마자 중국어 성경을 번역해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중국의 첫 번째 성경을 만든 사람도 로버트 모리슨인 것처럼 어디에나 마찬가지입니다. 최소한 한 십 년에서 한 십오 년, 길게는 한 이십 년, 삼십 년까지 이제 쭉 번역을 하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완전한 성경을 이제 만들어내게 되는데, 한국의 경우에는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이전에 이미 만주에서 이제 로스 성경이 이제 번역이 된 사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일본에서 이제 이수정의 성경을 번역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이전에 성경이 번역되어서 유통되었던 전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이제 또 어떤 축복받은 그런 특징이 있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 한국에 들어왔던 왔던 선교사들이, 특히 이제 일본을 통해서 왔던 선교사들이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이수정이 번역했던 성경을 가지고 오긴 했지만, 이수정의 성경과 로스의 성경이 실제로 예배에서 활용되기에는 여러 면에서 부족한 점이 많단 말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헬라어 히브리어로부터 제대로 번역된 것도 아닌 것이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번역을 도와주었던 이제 로스의 조역, 조력자들이었던 서상륜 같은 사람들은 주로 상인들이었기 때문에 학문이 깊은 사람도 아니었고, 더군다나 이제 서북 계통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의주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서북 계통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소위 이제 표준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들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소위 이제 유통되는 데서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수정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그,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이제 한자에서 성경을 번역해낸 거기 때문에 이게 정확성과 이제 신학적인 어떤, 어떤 해석 면에서 아주 좀, 좀 결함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은 오자마자 이제 역시나 이제 했던 것이 소위 이제 성경 번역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성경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천구백일 년, 정확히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천구백일 년 어간에 신약 성경을 이제 완성을 해내고, 그 다음에 천구백십일 년에 이제 구약을 번역을 완성을 하면서 천구백십이 년이 되면 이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제 개역 개정 성경이, 개역 개정이라는 얘기는 어, 개역을 한 번, 두 번 개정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전에 천구백삼십팔 년판이 이제 개역 한글판이죠. 그러니까 이제 구약 성경을 한 번 개정한 것이 삼십팔 년판. 그 이전에 천구백십이 년에 나온 것이 이제 첫 번째 성경 전서인데, 이것을 우리가 지금 현재 어, 시점으로 보, 보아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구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것이 천구백십이 년에 이제 만들어지는데 성경 번역을 하는 특별한 선교사들이 따로 필요하죠. 왜냐하면 다른 선교사들과는 달리 어, 이 성경 번역만 해도 시간이 너무 많이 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특별히 이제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선교사들의 수는 극소수였기 때문에, 말하자면 이제 남장로교의 대표 선교사였던 레널즈, 윌리엄 레널즈라고 하는, 소위 리놀스라고 하는 선교사가 실제로 이제 언어적 능력이 아주 탁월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제 소위 말해서 신약과 성, 구약 성경을 번역한 일을 이제 아주 전적으로 책임을 지었고, 특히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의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을 거의 혼자 번역하다시피 하는 그런 이제 성과를 이뤄냈죠. 자, 그런 점에서 이제 소위 이제 성경을 번역하는 그런 작업들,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어, 한, 기독교는 이제 예배 공동체이기 때문에 성경만 가지고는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예배에 드려지는 이제 필요한 성경과 함께 또 이제 찬송가를 편찬하는 작업들이 필요할 텐데, 그러니까 찬송가를 편집하는 과정도 굉장히 많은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독교는 또 이제 옛날부터 이제 소위 이제 문서 종교로서 오랫동안 어, 이제 활약들을 해왔기 때문에, 말하자면 이제 초기에 개신교가 형성되고 나서 성경을 처음 번역을 했지만 성경 번역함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성경을 사람들한테 제대로 이해시키고 또 이제 함께 공유하는 과정이 필요할 텐데, 그런 학습 과정을 돕는 수단으로서 이제 소위 만들어진 신조들이 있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든지 또는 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라든지 또 루터의 신앙고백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이 소위 이제 신조 또는 신앙고백서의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한다면 그런 것들도 유통시켜서 이제 번역해서 이제 돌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런 소위 작업들을 하는 소위 이제 출판사들, 그리고 또 뭐 기독교 문학도 많이 있죠. 예를 들면 한국에서 가장 먼저 성경 다음으로 번역된 이제 옛날 유명한 책이 이제 천로역정이라고 하실 텐데, 천로역정 같은 것들도 이제 출판이 되고 나면 여러 판에 걸쳐 가지고 이것이 이제 유통이 되고 활용되면서 이것들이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 기독교 개신교는 단순하게 교회만의 공동체가 아니라 이제 병원과 학교의 공동체가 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또 이제 병원 여성을 위한 공동체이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또 이제 일종의 문서 공동체이기도 해서 이 모든 것들이 작동하면서 이제 한국 교회가 소위 말해서 이제 단순하게 교회의 기관이라는 것을 넘어서서 기독교의 사회적 어떤 틀을 만들어가는, 소위 이제 기독교 문화의 틀을 만들어나가는 과정들을 겪게 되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첫 삼각형 구조를 넘어서서 이제 다섯 가지로 넘어가는 이제 과정이 중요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례 하나만 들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확장된 삼각형 구조, 선교 구조를 얘기할 때 남장로교의 이제 호남 지역, 그 성, 남, 호남 지역에서 선교했던 남장로교가 이 다섯 가지 구조를 어떤 식으로 이제, 아, 이제 펼쳐나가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남장로교회는 이제 실제로 천구백사십 년대 선교사들이 다 아예 그 이제 쫓겨나기까지, 그러니까 천구백사십 년이 되면 삼십구 년에 있었던 그 이 차 대전이 시작되죠. 그러면서 이제 일본이 주축국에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독일과 이탈리아랑 손을 잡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합군에 속해 있는 영국과 미국, 호주, 또 캐나다 쪽에 있는 선교사들은 이제 결국에는 다 일종의 스파이처럼 이제 여겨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정도 지나고 난 이후에 다 추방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사십 년에 이제 추방당하기 이전까지 한국에서 특히 이제 호남 지역에서는 이제 선교회가, 소위 이제 선교 지부가 다섯 군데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선교가 이루어진 것이 전주였고, 그 다음에 군산이었고, 전북부터 먼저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목포로 넘어갔다가, 그러니까 배를 타고 넘어간 거죠. 그 다음에 광주가 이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동-, 전남의 남부라고 할 수 있는 순천까지 다섯 개의 선교 지부가 있었고, 그 다음 밑, 가장 밑에 나오는 대전 같은 경우는 이거는 해방 이후에 새로 만들어진 이제 지부이기 때문에 약간 좀 형태가 좀 다르긴 합니다. 자, 어쨌든 처음에는 다섯 개만 좀 보겠습니다. 자, 다섯 개의 선교, 선교 지부가 있는데, 전주 같은 경우에 보면 아, 전도에 해당하는 것이 교회이고, 의료에 해당하는 것이 병원이고, 교육에 해당, 하, 해당하는 것이 학교입니다. 근데 그때 보니까 가장 먼저 세워진, 그 호남 전체에서 가장 먼저 세워진 교회가 서문교회라고, 지금의 서문교회, 옛날에 서문밖교회였어요. 서문 바로 밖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서문교회가 있으면 서문교회 바로 옆에 이제 뭐가 있냐면 예수병원이라고 하는 병원이 있죠. 그 다음에 예수병원과 그 다음에 서문교회 어가 안에 바로 그 중간에 지금 현재 뭐가 있냐면 남성학교인 신흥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여성학교인 기전여학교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학교를 세우는데 남성을 위한 학교와 여성을 위한 학교가 따로 있는 거죠. 그 다음 밑에는 한예정 학교 이러고, 이거는 이제 호남 지역에서, 어, 전남, 특히 전, 전북 지역에서 소위 이제 여성 사역자들, 그러니까 남성들은 공식적으로 소, 그 평양으로 가서 평양신학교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남자 목사가 되는 건데, 당연히 이제 해방 이전, 이전에 그 장로교가 여성한테 안수를 주거나 이런 건 아닌 거니까. 그렇지만 남성들과 마찬가지로 일종 교육을 받을 신학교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 신학교 공간으로 만들어진 것이 한예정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한예정 학교가 이제 밑에 밑에 보시면 광주 선교지부에 보면 이제 비슷한 신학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이일학교라고 하는 건데, 광주에 있었던 이일학교하고 그 다음에 전주에 있었던 한예정 학교가 나중에 해방 이후에 합칩니다. 그래서 한예정 학교의 한자하고 이일학교의 일자가 합쳐지면서 이것이 오늘날의 한일장신대학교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신학교, 여성을 위한 신학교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문서인데, 문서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부별 하나씩 따로 있을 필요는 없죠. 예를 들면 출판사가, 예를 들면 현재 예를 들면 어떤 우리가 한국에 있는 뭐 장로교 통합이라든지 합동이라든지 고신 같은 큰 교단들이 있는데, 이런 교단들이 막 지부마다 또는 지역마다 노회마다 출판사가 따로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주로 연합 형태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주로 이제 서울에다가 이제 하나의 큰, 어, 소위 이제 성, 성서공회, 예수교 서회, 평양 신학교 같은 이제 이런 종류의 어떤 연합기관들을 만들어 가지고 문서와 신학교를 이제 연합해서 운영하는 형태로 이제 진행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주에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제 학교와 병원과 학교가 나눠지는 것처럼 당연히 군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산에는 이제 개복교회, 옛날에는 이것이 군산교회였는데 이 군산교회가 이제 나중에 이제 개복교회랑 구암교회로 이제 나뉩니다. 아, 전 군산예수병원이라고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병원으로 본다면 아, 실제로 이제 교회로서는 전주에서는 그 호남에서는 서문교회가 가장 먼저 세워지지만 병원으로는 오히려 군산에 있는 예수병원이 먼저 시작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약화됐죠. 자, 근데 이제 학교로서는 이제 그 당시에 남, 영명학교라고 하는 학교가 있었고 멜본딘 여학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목포에는 이제 전남 최초의 선교지가 목포인데, 이제 목포에는 양동교회, 유진 벨 선교사가 이제 세운 학교이죠. 양동교회가 있었고 프렌치 병원이 있었고, 여기 나오는 이제 사람 이름이 나오는 거는 예수를 제외하고 사람 이름이 나오는 건 대부분 다 후원자 이름을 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렌치 병원이 있었고, 학교로서는 이제 영흥학교가 있고 여자학교, 정명여학교가 있습니다. 광주로 내려가게 되면 이제 인계교회, 양림교회, 이제 광주제일교회. 이렇게 이제 복잡한 이유는 뭐냐면 이제 지금 현재 광주에서 가장 이제 선교사들이 도착을 하고 난 이후에 천구백사 년에 광주 선교지부를 만들면서 함께 예배드렸던 교회는 그 당시에 광주교회라고 불렸습니다. 근데 광주교회라고 불렸는데 광주교회가 오늘날 양림교회와 광주제일교회로 이제 분할, 분할이 된 상태, 심지어는 양림교회 세 개죠. 분할이 된 상태로 이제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 오랫동안 이제 이 교회들이 이제 소위 말해서 광주의 첫 번째 교회라고 주장되어 왔죠. 근데 이제 이게 지명들이 바뀌면서 이제 그 소위 행정구역들이 개편되면서 옛날에는 이제 나주에 속해 있던 그런 지역 또는 또 이제 뭐 영산포, 나주 영산포 이런 데죠. 그런데 속해 있던 지역들이 지금 이제 광산구인데, 옛날에는 광산군에 속해 있던 그런 지역들이 광주로 편입되면서 오히려 그 지역에 세워진 교회가 광주 첫 번째 교회로 자리를 잡게 되는 사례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뭐 제일 먼저 목포에 먼저 교회가 세워지니까 목포에 있던 신자들이 이제 내륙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주로 아까 얘기했던 소위 송정 지역, 그러니까 송정역이 있는 지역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광산구인데, 광산, 옛날 광산군이었는데 그때 광산군에 세웠던 교회인데 나중에 이것이 이제 광주시, 광주광역시의 광산구로 이제 편입되면서 그러면 이제 이때 세워진 교회가 오히려 양림교회보다 더 먼저 세워진 교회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것이 광주 첫 번째 교회가 되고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약간 좀 이제 소위 이제 행정상의 어떤 역사적인 어떤 변천 과정을 겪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있으면 당연히 양림교회 옆에 기독병원이 있습니다. 지금 광주 기독병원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 당시에는 옛날에는 이제 서울에 있는 제중원을 따서 이제 광주 제중원, 제중원에 불렀다가 광주 기독병원으로 이제 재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 당시에 어 이제 광주 기독병원이 있던 그 자리에 어 처음으로 이제 포사이스라고 하는 선교사가 이제 어 그 병에 걸린 거의 죽어가고 있던 나 환자, 그러니까 이제 한센인 한 여성을 데리고 오면서 처음 이제 수용을 했던 것이 이제 광주 나병원의 시작이고, 이고 이것이 나중에 어 이제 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그, 그, 그 순천, 순천이죠. 순천과 여수 사이에 있는 어 이제 애양원으로 확장되고 되는 거죠. 자, 남성학교, 숭일학교입니다. 여성학교에서 수피아 여학교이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광주에도 여성을 위한 신학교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일학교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일학교와 이제 한일정이 합쳐지면서 지금 현재 이제 한일장신이 되었습니다. 자, 순천도 이제 나중에 또 새, 새로 생겨지는 마지막 선교지부였는데 순천중앙교회가 있었고, 그 옆에 이제 알렉산더 병원이라고 하는 이제 병원이 있었습니다. 애양원은 이제 나, 전, 광주 나병원의 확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옆에 이제 보시면 이제 학교 있습니다. 매산학교와 이제 매산여학교 이런 학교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의 기본적인 어, 삼각형 형, 형태인 거죠. 복음 전파와 그 다음에 어, 학교, 의료와 그 다음 교육이라고 하는 삼각 시스템이 있고, 거기다가 여성 사역이 또 포함된 것도 이제, 이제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연합 사역으로서 이제 주로 이제 문서 사역을 하면서 특히 이제 장로교인들이 이제 연합해서 만든 단체, 이제 평양신학교, 그 다음에 이제 감리교와 그 다음에 연합해서 만든 출판사와 이제 성서공회가 이제 따로 등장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해방 이후에는 이제 약간 독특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해방 이후에는 대전의 선교지부가 생겨나게 되면서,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숭실 가장 최초의 그, 그 한국 개신교의 가장 이른 시기에 만들어진 소위 이제 고등교육기관, 그러니까 중고등학교를 넘어서서 이제 대학에 해당하는 고등교육기관이 가장 먼저 만들어진 것이 장로교회의 숭실이었는데 그게 평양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숭실이 나중에 해방 이후에 평양, 평양을 비롯한 북한 전체가 다 이제 좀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이제 이 평양에 있던 북장로교의 숭실이 이제 서울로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이 당시에 그 이미 아주 오랫동안 꿈꾸고 있던 그 남장로교도 대학 과정을 운영하고 싶었는데, 해방 이전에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가 해방 이후에 이제 드디어 이제 상황이 됐다고 생각하고 대전에다가 이제 학교 하나를 세우게 되는 거죠. 그, 대, 그 학교가 이제 대전기독대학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숭실대학교가 이제 서울로 내려오면서 숭실대학교랑 대전대학교가 합쳐서 이제 숭전대학교로 한때 일종의 이제 한 학교의 두 캠퍼스로 활용된 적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다시 이제 분리가 됐어요. 그러면서 대전기독대학이 이제 한남대학교로 이제 자리를 잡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아, 다섯 가지 형태, 그러니까 세 가지 형태의 이제 전도, 의료, 교육에 해당하는 선교 구조에다가 특히 이제 한국이라는 상황에 이제 또 부합하기 위해서 남, 여성이라는 특별한 어떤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다음 거기에다가 문서와 신학교에 해당하는 이제 연합 선교 사역을 또 만들어내면서, 아, 소위 이제 주류 선교사들이 모여 있는 한국 사회에서는 이런 종류의 선교가 일종의 합의처럼 이루어져서 사실상 이제 중국처럼 이렇게 아주 분열이 심했던, 서로서로 싸움을 많이 했던 그런 선교지와는 달리 거의 모든 면에서 이런 형태로 이제 재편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사례 하나를 이제 남장로교로만 들었지만 이런 종류의 다섯 가지 형태의 선교가 이루어지는 사례는 한국에서 어, 호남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서울도 마찬가지고 인천도 마찬가지고 평양도 마찬가지고 이제 대구나 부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디를 가든지 이런 형태의 다섯 가지 형태가 이루어져서 어, 소위 말하는 각 지역별로 선교 지부가 있었던 지역을 가게 되면 한꺼번에 이제 이 네 가지와 다섯 가지를 이제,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일종의 어, 선교 유적지 탐방의 형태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상 이제 한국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선교의 기본 틀이고, 이 틀 위에서 우리가 다음에 보게 될 소위 말해서 이제 여성을 위한 환대 선교의 어떤 모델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화 학당을 비롯한 어떤 사역지들을 보게 되면서 이것이 이제 어떤 배경 속에서 이루어졌는지를 일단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가 이 배경이, 배경에서 이제 나와 있는 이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성입니다. 초기 선교사들이 이제 여성 사역에서 어떤 역할을 했고, 특히 한국에서 이제 여성들이 자리를 잡아서 이름을 얻게 되고 신분 상승을 하게 되고 소위 이제 사회로 진출하게 되는데 어떤 역할을 하게 됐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